왜 읽어달라고 해놓고 다른 책 주우러 가? 왜, 왜, 왜? 또 여기도 책 많아. 진아 이거 봐봐. 진아가 아까 읽고 싶어서 뭐 꺼내놨어. 어떤 거 읽고 싶어? 제멋대로인 꾸띠 읽고 싶어? 읽어볼까? 응. 읽어줄까? 그렇지. 던졌어. 나 혼자서 내 맘대로 놀고 싶단 말이야. 어, 꾸띠야. 도둑갈매기는 혼자 있는 아기 펭귄만 잡아간단다. 오, 다른 책 읽고 있어? 어, 어, 그게 읽고 싶어. 친구들과 축구 시합을 했어요. 나는 골키퍼가 되었어요. 어, 어. 아기 토끼 털뭉치. 토끼가 뭐야, 진아? 토끼 어떻게 해? 깡총 깡총. 토끼다, 토끼. 토끼는 깡총 깡총. <laughs> 그렇지. 깡총 깡총. 그렇게 깡총 깡총 했지. 옳지. 깡총 깡총 했어. 진아도 깡총 깡총 할 줄 알아요? 응. 깡총 깡총. <laughs> 귀여워. 글적글적이 아니라 깡총깡총이야? 왜 싫어, 왜 싫어. 안 돼, 안 돼. 손톱이 잘라야 돼. 옳지, 옳지. 안 돼, 안 돼. 손톱이 잘라야 돼. <laughs> 손톱이 잘라야 돼. 손톱. 길면 아야야. 진아 손톱 길어가지고. 응, 다치잖아. 손톱이. 어? <laughs> 그걸 날려. 그걸 날릴 거야, 이제는? 주머니에 보관하는 거야? 우리 진아 뱃속 주머니야? 캥거루 주머니야? 에? 어, 여기 있네요.
왜?
어?
왜?
음. 야기에 마술이야. 그랬어?
우지.
예. 마술이에요, 마술. 귀여운 공주 노트북을 하고 계시나요? 아니면 또 자판기 키보드 뽑고 계시나요? <gasps> 키보드 또 뽑아버렸네. 헐, 키보드 두 개나 뽑았어? 진아, 이거 뽑으면 안 돼. 또 주세요. 엄마 이러고 하면 안 된다 했잖아. 뽑지 말라 했어. 이거 뽑았으니까 진아 지금 못 놀 거야. 지금 안 돼. 뽑았잖아. 자판 뽑으면 안 돼. 못 놀 수 없어. 안 돼, 안 돼. 키보드 뽑으면 엄마가 절대 안 된다 했잖아. 근데 진아 키보드 뽑았으니까 엄마가 이거 지금 이십 분 동안 못 쓰게 할 거야. 하나당 십 분이야. 안 돼요, 진아. 귀여워요, 우리 진아. 아, 우리 진아 오늘은 막 맥스로 꾸며봤어? 스티커도 한번 붙여봤고 <laughs> 모자도 하나 꺼내서 써봤어? 응, 엄마도 커플로 씌워줬어, 진아가? 엄마한텐 모자가 작아요.
진아 쌍꺼풀 져버렸네. 진아 동생이에요. 진아 동생. 진아 동생 사진이 <laughs> 다 꾸기고 있네. 동생아 사이좋게. 오메. 동생 동생이 초음파 사진을 그렇게 하면 어떡해? 로또야 사이좋게 지내자 해야지. 아직 언니가 될 준비가 안 됐군요. 우리 진아는. 어, 동생을 다 꾸기꾸기 꾸겨버리는군요. 안 돼. 올려놨어. 헉, 잘했네. <laughs> 동생을 소중하게 했어. 진아도 소중하니까 동생도 소중하게 그랬어. 오, 소중하게. 오, 나는 멋진 언니가 될 거니까 그랬어. 너무 예뻐요, 우리 진아. 너무 예뻐요. 오, 그래. 어, 어, 맘마랑 야옹이한텐 사랑이 필요해요. 그랬어? 어, 맘마 엄마 줄 거야? 맘마야, 야옹아, 쓰담쓰담 아프지 마 해주세요. 오, 우리 야옹이랑 맘마 사랑이 필요해요. 그랬어? 오, 우리 진아가 사랑 줄게. 그랬어. 오. 아니야, 사랑 먼저 줄 거야? 어, 우리 진아가 사랑 주고 붕대 넣어줄 거야? 체온도 재줄 거예요? 우리 진아가? 음. 야보, 야보. 오, 그렇지. <laughs> 음. <laughs> 그리고 또 사랑 줄 거야? 아이, 잘해. 음. 맘마랑 야옹이 아프지 마. <laughs> 사랑 줄게. <laughs> 꿈틀꿈틀. <laughs> 사랑. <laughs> 이 사랑, 사, 사랑을 그렇게 주는구나, 우리 진아는. 어. 음. 음, 야옹이한테 크림 발라줄까? 진짜? 촉촉촉촉 톡톡톡톡. 톡톡톡. 야옹이 피부 좋아져라. 야옹이 피부 건조한 데는 수딩젤을 발라주세요. 어, 들이부었어. <laughs> 옳지, 뚜껑도 야무지게 잘 닫아요, 우리 진아. 정리를 잘하는 아기군요. 그렇지. 옳지, 잘했다. 음, 음, 영양제도 줬어요, 야옹이한테. 어, 뚜껑도 닫았어요. 옳지, 아이 잘해, 우리 진아. 마무리도 잘하는 아기군요. 오, 잘했어요. 네, 강아지도 사랑해주세요. 그랬어, 진아가. 아. 어머, 우리 진아 야옹이랑 강아지 사랑 줘요. 어, 어머. 엄마도 같이 사랑 줘요.